상차리 마을에서 고헌산 가는 길입니다. 아, 임도길로 접어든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어, 멋진 계곡이 펼쳐집니다. 에, 낙폭은 그리 커 보이지는 않지만 아, 계곡을 따라서 시원하게 물줄기가 청청이 뻗어내립니다. 아, 멋진 산행 코스가 열릴 것 같습니다. 영남알프스 오 년차 아, 인정 세 번 받고 완등, 지금 사 년차인데요. 아, 고헌산은 해마다 다른 코스로 어, 어쩌다 보니 가게 됐는데 가는 곳곳마다 아, 풍광이 이색적인 풍광이 음, 똑같은 산정을 오르는데도 산행의 이색적인 맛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음, 오늘의 고헌산 산행도 많이 기대가 됩니다. 영남알프스 영남 구봉 중 하나인 고헌산 동쪽 자락 고암사까지 올라왔는데요. 고암사 앞마당에서 내려다보는 발 아래 차리 마을인데요. 음, 국도변에서 가장 가까운 쪽에 하차리, 중차리, 산기슭에 상차리, 이렇게 세 차리 마을이 있고요. 차리 마을 바로 아래쪽에는 구량리가 있는데 구량리에는 천연기념물 은행나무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고암사에서 바라다보는 풍광이 아, 한 폭의 그림 같네요. 저 위에가 아, 고헌산 주 능선이 보이고요. 여기서 고헌산 정상까지가 멀지 않은 것 같은데 이 고암사에서 등산로가 개설이 되어 있는지는 확인을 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만약에 등산로가 있지 않으면은 조금 올라왔던 길을 다시 내려가서 임도를 타고 소령을 거쳐서 올라가야 할 것 같습니다. 고암사에서 내려가는 내려다보는 풍경, 아, 설령 여기서 왔던 길을 되돌아간다 할지라도 아, 그림 같은 풍광이네요. 음, 이곳에 오기를 잘한 것 같습니다. 소령에서 아, 고헌산 정상 아, 한 일 킬로미터 앞두고 있는 지점인 것 같습니다. 고헌산 정상 지척에서 내려다보는 백운산과 고헌산 연봉들이 지척에 솟았고요. 해는 고헌산 정상으로 이제 곧 넘어갈 것 같습니다. 영남 알프스의 매력이 수도 없이 많지만 영남알프스 능선에서 바라보는 산 그림의 풍경을 빼놓을 수가 없겠지요.
이천이십사 년 영알 구봉 첫 봉우리인 고헌산 정상이 지척에 보이고요. 고헌산 정상에서 능선을 따라가면은 서봉이 솟아 있고요. 서봉 넘어서 낙동정맥 백운산이 솟았는데, 백운산은 근래 태화강 울산 광역시를 흐르는 젖줄인 태화강의 최장 발원지로 밝혀졌죠. 지금까지는 음, 가지산 정상 지척에 있는 쌀바위가 어, 태화강의 발원지로 알려졌는데요. 쌀바위보다도 더 긴 어, 태화강 최장 발원지가 음, 백운산 자락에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그리고 어, 백운산 큰 고래는 또 어, 포항시의 젖줄이라고 할 수 있는 형산강의 발원지도 바로 이 백운산 기슭 큰 골에 어, 위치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어, 고헌산 정상 지척에서 바라보는 산 그림의 풍경이 아주 멋집니다.